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 둘째 아이를 위해 꾸민 왕자님의 방. 훌륭한 인테리어가 된 가족들의 사진은 물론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줄 예쁜 가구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너무 사랑스럽죠? 이게 다 엄마 김세아의 솜씨랍니다.
솔직히 여기서 얘네가 너무 잘 놀아요.
아,
원래서 뭐 이렇게 좀 달아줄까 했는데 여기서 뭐 뛰고 뭐 인형들이랑 잠도 자고 낮잠도 자고 얘네가 <laughs> 아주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놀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언니 인테리어 감각이 있으신 게 이렇게 작은 소품 하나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요.
네, 이것도 그렇고 저거 이게 원래 옷걸이에요.
예. 네.
옷걸이인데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로 이렇게 달아봤어요.
아, 다신 거예요, 이걸 따로?
그럼요. 제가 이제 카드에도 썼지만 우리 아들과 함께 보내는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새로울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네. 음, 이거는 되게 특이한 옷장이에요. <laughs> 네.
아, 이것도 뭐 일단 우리 아들 소품이긴 한데 기저귀.
네. <laughs>
네, 기저귀들.
음,
이 제품이 천연 제품이래요.
음,
그래가지고 아이 피부에도 좋고 그렇다 그래서.
음,
네.
둘째면은 노하우가 생기긴 생기세요.
그럼요. 지금 애기 키운 지 2년, 경력 2년 차입니다. <laughs> 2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선배님이야 생기실 것 같은데 그 남편분도 좀 기저귀 갈고 이런 거에 경력이 좀 쌓이셨나요?
예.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렇게 평이 됐지? 저희 기직씨 잘해요.
아, 진짜요?
아,
예, 애기 목욕도 잘 시키고
음, 음, 음,
음,
기저귀 같은 것도 잘 하고 제가 옷도 코디해 놓으면은 잘 입혀주고.
음, 음. 그 되게 잘 가사인 거 아기 돌보는 거 많이 도와주시는 편인가 봐요.
음,
예, 많이 도와주고 이제 둘째 낳고는 더 많이 도와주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요거 솔직히 이 인형은요, 애기 우리 예나 훈련시키느냐고 갖다 놓은 거예요.
음. 아, 어떤 훈련?
왜냐면은 이제 제가 임신했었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애가 보면은 이제 충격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요. 이 아이로 이게 베이비야 이러면서 엄마 뱃속에 이런 베이비가 있어. 그러니까 자기 동생인 줄 알고 <laughs> 이불 덮어주고 막 이런 우유도 주고 막 이렇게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걸로 이제 조금 교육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봤더니 베이비구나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더라고요.
음. 아, 좀 더 쉽게.
예.
아이들이 잠든 시간, 엄마 김세아가 쉴 수 있는 유일한 휴식 시간인데.
아니, 애기들이 자서 좀 이제 좀 쉴 수 있는 시간인데 뭐 이렇게 바쁘게 <laughs> 계속 움직이세요?
아니, 촬영한다니까 신경 쓰이잖아요.
어.
아니, 여기 이 악보들이 보니까 집의 인테리어를 한결 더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악보들 색깔이 다 이렇게 빛바래고 그랬는데도 너무 예쁘죠.
예. 아니, 30년이 훨씬 지난 다음에 이렇게 남편이랑 만났는데 참 남편이랑 나랑 그래도 운명이다 이런 생각이 드셨던 적이 있으세요?
저희 음. 뭐 없진 않아요.
예, 어떤 때 그런 참 이 사람이랑 그래도 잘 만나서 잘 결혼했다.
<clears throat>
예, 이런 운명이다 이런 생각 언제 드세요?
하도 왔다 갔다 해서. <laughs>
<laughs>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아이들 보면서 지금은 이제 아이들인데 그 전에 예나 보면서
음. 음.
이게 운명인가 뭐 이런 생각 들고
음.
음. 음.
애기 낳아봐요.
<laughs>
애기 낳아보면 느껴진다니까.
이게 가정분만하는 과정을 사실 공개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이걸 특별히 이렇게 공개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솔직히 아직 우리나라에서 가정분만은 1% 미만이에요.
네.
그래서
네.
솔직히 잘 모르고 굉장히 좀 생소하고 옛날에만 그렇게 나왔을 것 같고 좀 어려운 <laughs> 환경에서 그렇게 그래 보이고 그런데 저는 정말 위험한 거는 이렇게 크지 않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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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왜냐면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진찰 받고 이게 위험한 건지 안 위험한 건지 다 판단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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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웬만한 진짜 건강한 산모는 99% 다 집에서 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 들어요.
네. 아.
그리고 엄마가 그 고통 속에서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인내심.